안녕하세요. 온라인 사업을 분골쇄신하자. 네, 해외구매대행 초보사업가 온골쇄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기다린 분이 많이 있진 않으셨겠죠? <laughs> 어쨌든 저는 건재하고 정말 열심히 하루하루 언제나 그랬듯 그렇게 온골쇄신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2023년도 매출을 1억을 외쳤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와, 어떻게 벌써 4월이 지나가고 있는지 진짜 시간은 빠른 것 같습니다. 새해가 바뀌고 해가 바뀌고 새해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결단하고 막 그랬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와, 이제 두 달만 더 지나면 절반 온 거잖아요. 2023년도 절반이 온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1년 지나면 2024년도겠죠? 2023년도 시작해서 2024년도까지 12바퀴 도는 거다. 매달 한 달 한 달. 그래서 1월이 지날 때는 이제 한 바퀴 돌았네요. 11바퀴 남았습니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이제 2월 지나면 두 바퀴 돌았습니다. 이제 10바퀴 남았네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4바퀴 저희 돌았어요. 그리고 이제 5바퀴째 돌고 있는 거죠. 지금 4월 19일이거든요. 와, 이제 한 열흘 정도만 더 있으면은 우리는 2023년도 5바퀴 돌았습니다. 이제 7바퀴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뭔가 사실 좀 초조하거든요. 그 시간의 빠름의 체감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한 달을 좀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그 한 달을 채워주는 하루하루를 좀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제 목표도 못 채웠고 또 아직 시스템을 더 크게 많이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원했던 목표를 이루기 위할 때까지는, 그때까지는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최선의 노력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최선을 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 이게 더 최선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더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전화가 오는데, CS 전화가 오는데요. 안 받습니다. 받는 거 있고 안 받는 거 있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인증은 블로그 포스팅을 간략하게 조금 했습니다. 지금은 영상을 좀 간단하게 찍고 업로드를 하고 싶어서 간략하게 말씀으로 이제 제 근황과 이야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3월달 매출을 4천만 원을 달성을 했어요.
최고의 매출이죠. 이제 제가 너무 기쁘고 너무 너무 신이 났어요. <laughs> 최고의 매출을 만들었으니까요. 아, 여기 이제 있는데, 네, 매출 4천만 원 찍으면은 맥주 한 캔 먹는다. 야, 진짜 저 한 캔 먹는다. 저걸 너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한 캔보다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집에 가서 와이프와 이제 많이 먹고 있어요. <laughs> 와이프도 두 아이 육아하느라고 너무 지치고 힘들고, 저도 이제 여기서 하루 종일 있다가 집에 가면은 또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집에 가서 이것저것 많이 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떨어져 있던 와이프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맥주를 많이 먹고 있어요. 확실히 제가 수면 시간이 굉장히 작은데 맥주를 조금 먹어도 그 체력이 이게 영향이 와요. 그래서 이제는 와이프에게 제가 엊그저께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맥주를 다시 먹지 말자. <laughs> 나 이제 좀 더 피곤해지는 것 같다. <laughs> 그랬습니다. 아무튼 저는 하루하루 꽉 채워서 매일 이제 제 루틴을 달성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찍는 이유는 그 루틴을 매일매일 달성을 못해서 그런 겁니다. <laughs> 매출 1억을 가기 위한 루틴을 만들어 놓은 거죠. 단계적으로. 그래서 하루하루 해야 될 일로 꽉 찼는데 그걸 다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짬이 안 나는 거죠. 오늘은 제가 짬을 강제로 냈고요. 앞으로는 그 짬을 이제 루틴을 이제 이렇게 좀 소통하는 시간과 영상 찍는 것들을 좀 넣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좀 시스템을 좀 갈아엎고요. 그리고 제가 하는 것들을 좀 많이 다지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했던 것들에 대한 부분을 지금 많이 업그레이드 했고, 그리고 확실히 반응들이 확실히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딱 그 집중할 때예요. 그래서 계속 반복을 하는 것 뿐이지만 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잖아요. 가장이 참 힘들어요. 네, 여기서 또 열심히 사업하고 또 집에 가면 와이프도 돌보고 또 육아도 하고 또 집안일도 도와줘야 됩니다. 어쨌든 그게 저의 삶이고 또 그 속에 아무리 힘들어도 행복하죠. <laughs> 가족과 함께 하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외 구매 대행업을 하거나 해외 구매 대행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매출을 터뜨리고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똑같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작년부터 이 대량 등록에 대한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지금 계속 하셨던 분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저희 상황에 대해서 조금 안내해드리고 조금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이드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부터 대량 등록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는 판매자에 대한 증가, 두 번째는 마켓의 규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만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이 첫 번째 판매자의 증가, 즉 판매자의 증가는 경쟁자의 증가입니다. 판매자들이 대거 유입이 되고 있어요, 지금. 원래 유입이 많이 되고 있었지만 지금 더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해외 구매 대행뿐만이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메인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대량등록 업로드 방식에 있어요. 대량등록 판매자들의 숫자가 너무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판매자들이 대거 유입이 돼서요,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게 사실이에요. 그렇잖아요. 저희가 알리익스프레스 하나 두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laughs> 도대체 몇 명이 긁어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다 그 남발하는 성공 사례를 후킹으로 담는 유튜브의 힘이겠죠. 저도 그런 힘에 이끌려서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또 다른 제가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저처럼 열심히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조금 하다가 힘들어 지쳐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사실은 조금 하다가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힘들어서. 그런데 그만큼 또 새로 유입되시는 분들도 너무 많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죠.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그 분위기라 함은 그 사실 매출이죠. 이제 업로드를 해서 매출에 반응이 오는 것, 그런 것들이 체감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 확실히 똑같은 곳을 긁고 똑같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니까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좀 대량 등록에 대해서 이제 후킹으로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굉장히 달콤한 희망으로 받아들이신 분들에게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문의사항.
예, 어찌 보면 뭐 위기일 수 있죠. 근데 위기 속에서 당연히 사업가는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마켓의 규제죠. 이것도 확실하게 매출의 반응이 직결탄이죠, 이거는. 그러니까 없어지는 마켓도 생기는데 상품 등록 수량 자체가 많이 한정적으로 제한시켜버리는 마켓들의 규제. 반토막이 나기도 하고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아니면 아예 없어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많이 뿌려놔야 거기서 하나 걸리는 이렇게 <laughs> 신규 주문이 들어오는
신규 주문.
대량등록을 해야 되는데 기분 좋네요. 이제 뭐가 들어왔나. 영상 오랜만에 찍고 있는데 딱 들어온 주문이 뭔가 한번 저는 샴마인을 켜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제가 처음 대량등록 판매를 선택한 그 이유 중에는 저게 들어왔군요. 네, 최근에 올린 것들이 주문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자, 제가 처음 대량등록 판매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해외 구매 대행으로 뭐가 팔릴지 모르는 구린이이기 때문이었어요. 왜냐하면 뭐가 팔릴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나는 별로 힘을 들이지 않는데 엄청나게 많은 상품을 일단 거미줄처럼 뿌려서 따발총처럼 다다다다 쏴서 어떤 것들이 판매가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을 판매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이 굉장히 컸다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상품 하나 올리는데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 명확하지 모르고 아무런 가이드라인이 없는데 그 하나의 시간을 쏟고 있는 게 좀 비효율적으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와중에 대량등록 프로그램이라는 걸 알게 됐고, 제가 처음에 할 때는요, 다들 하지 말라고 했어요. 다들 욕했어요. 한 90% 욕하고요. 아니다, 한 95% 욕하고요. 한 5% 정도가 조금 괜찮다 그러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저는 그 5% 때문에 찾아보고 제가 실제로 한번 해본 거예요. 했더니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니까 저는 남들이 뭐라고 하던 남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오히려 저는 실제로 제가 해보니까 이게 되네 해서 그걸 남들이 안 한다고 하지 말라고 한 것들을 더 이제 열심히 했던 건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없죠. 전부 다 대량등록 되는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아주 소수가 반대가 됐어요. 아주 소수가 대량등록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예전처럼 대량등록은 안 되는 거야, 대량등록은 안 되는 거라고 그렇게 이제 많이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야 이제 다른 쪽으로 더 들어가겠죠. 자, 아무튼 남들보다 더 나은 방법으로 돈을 더 쉽게 벌고 싶은 욕심이 컸는지도 몰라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굉장히 쉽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상품을 뿌리고 그 와중에 주문이 많이 들어오길 바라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완벽한 욕심이죠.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아니면 힘을 되게 적게 들이고 많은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욕심인 거예요. 이제 그거를 저도 초반에는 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노력이라는 거를 좀 더 많이 하고 싶었고 이걸 좀 진지하게 했던 거죠. 그리고 저는 어차피 전업으로 바로 뛰어들었었으니까. 어쨌든 그 덕분에 지금은 대량 등록으로 돈을 버는 나만의 그 제 시스템, 온골쇄신 프로파일을 지금 완성을 했고요. 지금은 그 제 시스템 루틴대로 움직이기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해야 될 것만 빼곡하게 집어넣어놓고 하루하루 그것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업을 성장시키는 과정 속에서 제가 좀 여유가 있다면 저는 그게 굉장히 저에게는 아픔이거든요. 뭔가 고통으로 와요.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내가 이렇게 쉬고 있다거나 여유 있게 생각을 하고 있다거나 내가 이렇게 좀 그러면은 스스로 그냥 제가 이 사업가 마인드를 너무 많이 머릿속에 이제 각인시켜놔서 그런지 스스로 위험 신호가 와요. 야, 온골쇄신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정신 똑바로 안 차려? 너 성공하기로 하지 않았어? 너 목표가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너 지금 왜 그렇게 하고 있어? 정신 차려. 막 이렇게 그냥 또 다른 저의 자아가 저를 이제 막 이렇게 혼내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쉬지는 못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제가 그렇게 제 시스템으로 차츰차츰 추가 매출을 만드는 방향까지도 지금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알파들이 더해지면서 제 매출이 계속 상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계획을 잡고 있어요. 항상 이게 뭔가 꼭 계획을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목표를 세우고 해야 할 일을 만들고 그냥 그저 할 뿐이다. 결단해야 된다. 변화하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게 어떤 강의를 듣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앞서 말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대량 등록은 현재 예전과 달리 쉽지 않다라고 판단이 들어요. 물론 예전에도 쉽지 않았죠. 그런데 지금은 좀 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사실 원래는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이제 해외 구매 대행업으로 물건을 팔아서 제품을 팔아서 돈을 버는 방법에는 업로드를 통한 방법이 분류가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수동 방법, 반자동, 대량등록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잖아요. 자, 굳이 이 세 가지 중에 뭐가 제일 쉬워라고 하면 대량등록이 가장 쉽거든요. 가장 쉬운 걸 하면서 가장 많은 돈을 번다는 게 원래는 애초에 맞지 않는 말이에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그냥 그렇더라고요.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 가장 돈을 많이 벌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저희는요. 그러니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였다. <laughs> 자, 가장 쉬운 걸 하면서 가장 많은 돈을 번다는 게 맞지 않는 말이지만 이걸 해낸다면 어떨까요? 이것만큼 달콤한 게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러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요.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좀 확률이 낮을 수 있죠. 왜냐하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걸 하고자 하는 거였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걸 이뤄내려면 말도 안 되는 뭔가를 해야 되겠죠. <laughs> 이게 말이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별종은 그걸 하려고 남들 안 하는 노력을 하는 것 뿐이에요.
남들 안 하는 생각을 할 뿐이고 그 생각을 조금 현실로 만들어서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 뿐입니다. 그래서 그러고 나니까요. 그렇게 1년을 보내고 나니까요. 지금은 할만해졌거든요, 저는.
신규 주문.
이렇게 <laughs> 신규 주문이 또 들어왔잖아요. 우와! <laughs> 이번에 또 뭐 들어왔는지 궁금해. 이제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할 때는요, 이게 방해가 돼요. 자꾸 뭐가 들어왔는지 궁금하잖아요. 이래야 되는데 저렇게 또 들어왔어. 오, 좋았어요. 최근에 다시 세팅하고 있는 것들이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는 대량등록을 해서요, 돈을 벌 생각이라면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얘기를 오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중요한 말은 다음 영상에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대량등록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편하게 돈을 많이 벌어야지 하는 생각이시라면 일단 이걸 버리셔야 돼요. 대량등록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남들보다 어떻게 하면 더 잘 팔 수 있을지 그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렇게 해야 된다면 편하게가 아니고요. 남들보다 어떻게 더 불편하고 힘들게 할지를 고민해야 돼요. 맞나요? 혹시 제 말이 맞다고 인정이 되신다면은 맞는 거겠죠. 인정이 안 되신다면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 밖이에요. <laughs> 자, 편하게는 돈이 안 따라와요. 지금 대량등록은. 편하게 하실 거면 돈이 안 따라와요. 애초에 원래 사업이라는 거는 편하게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대량등록은 좀 편안한 부분의 영역이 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말씀드렸던 두 가지의 강력한 그 이유 때문에 그런 생각 가지시면 안 돼요. 오히려 불편하게 해야 돈이 따라와요. 그런데 대량등록은 이 불편하게를 익숙하게 만들고요. 불편하게를 지속해서 저처럼 그 어떤 그 내 기준에 맞는 시스템을 지금 시장에 맞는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을 했다면, 제가 영상에서 말씀 많이 드렸던 이 딱딱딱 그런 느낌이 있다면 나중에는 결국 이 불편함이 편안함으로 바뀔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결과론적인 거잖아요. 그 힘들고 어렵고 불편하고 이런 것들을 견디고 난 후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그 뭐 잘 되고 계신 분들보다는 좀 힘드시고 초보분들이나 저처럼 맨땅에 헤딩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런 진솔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이미 결과를 내시고 잘 되신 분들은요, 이걸 다 겪으신 것들이에요. 이걸 다 겪고요, 본인만의 그런 노하우와 경험과 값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하는 거예요.
처음에 힘들고 모르고 다 벽이었고 너무 고통스러운 부분들도 있었겠지만 지금은 이제 그게 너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잘하고 잘하다 보니까 좋은 것도 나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제 그분이 이제 짧게 말하는 뭐 대량 등록은 너무 편하게 꿀 빨고 있다 이래버리면은 그분의 그 상황에선 그게 맞는 말이죠. 근데 그 초보분들에게는 맞지 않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들에 현혹이 되면 안 되고요. 그런 것들 이제 잘된 그 완성형의 모습의 달콤함보다는 그걸 이루기 위해서 얼만큼의 노력을 더 할 수 있을까? 얼만큼을 더 갈아 넣을 수 있을까? 구매대행 사업이 정말 재밌는 거는 마치 그 운동과 같아요. 지금 운동을 못 하고 있지만 몸도 결코 노력을 배신하지 않잖아요. 몸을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만든다라고 하면은 한 만큼 되거든요. 한 만큼 쉬고 먹고 다 합쳐서 내가 한 만큼 몸이 변화가 와요. 사업도 이건 명확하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한 만큼 차츰차츰 근육이 만들어지듯이 변화가 와요. 성장으로. 근데 또 쉬잖아요? 나태해지잖아요? 죽어요. 금방 키웠던 게. 사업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시스템 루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그 앞서서 마인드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마인드를 일단은 사업가 마인드로 꽉꽉 채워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루틴이에요. 아주 사소한 거여도 형편없는 것도 괜찮아요. 그게 루틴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그게 곧 오늘 해야 할 일이거든요. 매일 해야 할 일을 계속 꿋꿋이 해내는 자가 이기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제가 2023년도에는 제 갖가지 노하우를 딱 모아가지고요. 결합시켜서 지금 시스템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건 이렇게. 그런 과정에 저는 큰 변화를 주고 있어요. 너무 힘들거든요, 지금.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요. 월 초에, 2023년도 초에 제가 상품 전체 갈이를 했고요. 그때는 이제 망고를 이용했고요. 지금은 망고를 메인 프로그램으로 버리고 다시 캐시데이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상품 갈이가 되고 있는 느낌이죠. 그래서 지금 돌아버릴 것 같아요. 너무 정신이 없고 힘들고 시간이 비효율적으로 그 상품 갈이 때문에 아무튼 흘러가고 있어요. 프로그램에서 이제 캐시로 해야 되는데 캐시로 안 올렸던 것들이 전부 다이기 때문에 근데 망고는 또 한 번에 다 내려야 되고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생쇼하고 있는 느낌이지만 저는 이제 어쨌든 이 상품 갈이를 또 다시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정에 캐시데이터로 옮겨가면서 그럼 저는 다시 매출이 또 급감할 거예요.
하지만 이 장기적인 그 방향성과 장기적인 제 대량 등록의 부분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제 지금의 통찰과 아, 이거구나. 내 시스템에는 이게 맞지. 그리고 이게 원래 대량등록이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왜 온골쇄신님은 더망고 쓰다가 왜 다시 캐시데이터로 바꾸셔? 지금 왜 바꾸시는 거예요? 네, 그 부분에 대한 얘기는 제 이 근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영상이 더 맞을 것 같아서 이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3월 달에 두 달간 채웠던 상품으로 매출 4천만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금 또 새롭게 시작하려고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저의 근황에 대해서 다시, 저 원래 캐시데이터로 대량등록 시작을 했어요. 네, <laughs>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제가 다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사업을 잘 펼치기 위해서요. 앞으로. 자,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영상으로 알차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온골쇄신이었습니다. 항상 화이팅입니다.